자, 확신으로 가는 길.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품어보는 아주 큰 질문이 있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답, 어떻게 하면 확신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내용을 바탕으로 그 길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한 질문이죠. 만약 오늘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갈 거라고 확신하십니까? 와, 정말 직접적인 질문이에요. 아마 이 질문에 선뜻 네 하고 대답하기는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이 질문에 어떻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자료에서는요, 성경이 쓰인 목적 자체가 아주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그러니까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그냥 알려주는 걸 넘어서 그걸 알게 해서 확신을 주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나는 알고 있다는 분명한 앎의 차원으로 우리를 이끌어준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영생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이 자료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정의해요. 영생은 우리가 무슨 노력을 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이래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숨쉬는 공기, 매일 보는 햇빛, 이런 거 돈 내고 쓰는 거 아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들은 다 선물로 주어지죠. 영생도 바로 그런 개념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죠. 아니, 왜 꼭 선물이어야만 하지? 내가 좀 노력해서 자격을 갖춰서 얻을 수는 없는 건가? 하고 말이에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질문이 우리를 다음 이야기로 이끌어줍니다. 왜 선물이 될 수밖에 없냐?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의 근본적인 어떤 상태, 그러니까 이 자료에서 말하는 죄라는 문제 때문입니다. 이 개념을 딱 잡고 가야 왜 영생이 선물일 수밖에 없는지 그 그림이 명확하게 그려져요. 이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전제가 바로 이겁니다. 성경에서는 말하죠. 모든 사람. 그러니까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의 어떤 완벽한 기준에는 도저히 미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죄가 뭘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도둑질이나 살인 같은 것만 죄가 아니라고 해요. 이 슬라이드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요. 죄를 여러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어요. 첫째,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적극적인 죄. 둘째, 해야 할 일을 안 하는 소극적인 죄. 예를 들면 사랑해야 하는데 미워하는 거죠. 심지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마음속의 교만이나 시기 같은 생각의 죄까지 포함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뿌리가 되는 가장 큰 죄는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라고 이야기하네요. 주만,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정말 놀라운 계산인데요. 만약 어떤 사람이 하루에 딱 세 번만 아주 사소한 죄를 짓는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정말 착하게 사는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구십 년을 살면 평생 짓는 죄가 무려 구만 번이 넘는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와, 정말 충격적이죠? 이 숫자는 죄라는 게 우리랑 얼마나 뗄 수 없는 문제인지를 그냥 확 와닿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여기서부터 아주 거대한 딜레마가 하나 생겨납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의 두 가지 중요한 성품, 바로 사랑과 정의가 마치 충돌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점이에요. 이 표를 보면 그 딜레마가 한눈에 들어오죠. 한쪽에는 사랑의 하나님이 계세요. 사랑이시니까 우리를 벌하고 싶지 않으시겠죠. 그런데 다른 한쪽에는 정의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절대적으로 공정하시기 때문에 죄는 그냥 눈 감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반드시 벌여야만 합니다. 사랑과 정의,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정말 어려운 문제처럼 보입니다. 이 딜레마를 아주 쉽게 이해시켜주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 러시아에 한 장군이 있었어요. 전쟁 중이라 군기가 아주 중요했겠죠? 그래서 누구든 식량을 훔치면 아주 엄한 채찍형에 처한다는 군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식량을 훔치다 잡힌 사람이 바로 자신의 연로하신 어머니였던 거예요. 와, 장군은 정말 큰 딜레마에 빠졌겠죠? 사랑하는 어머니를 법대로 채찍질하면 돌아가실지도 몰라요. 그렇다고 법을 어기고 어머니를 그냥 풀어주면 장군으로서 세운 원칙과 정의가 무너지고 군 전체의 기강이 흔들릴 겁니다. 사랑이냐 정의냐, 정말 불가능한 선택의 기로에 선 거죠. 그때 장군이 어떻게 했을까요? 정말 놀라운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어머니 앞으로 가더니 자신의 상의를 벗고 부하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어머니 대신 나를 채찍질하라. 결국 아들인 자신이 대신 매를 맞음으로써 어머니를 향한 사랑도 지키고 자신이 세운 법의 정의도 지켜낸 겁니다. 정말 지혜로운 해결책이죠? 자, 방금 들은 이 장군의 이야기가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는지를 보여주는 기가 막힌 비유가 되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이 자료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장군이 어머니의 형벌을 대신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바로 이 방법으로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과 죄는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는 정의를 동시에 완벽하게 이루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료에서는 이걸 빚을 다 갚고 영수증에 완납, 도장을 꽝 찍은 것과 같다고 설명해요. 인류의 모든 죄의 빚이 완벽하게 남김없이 다 청산되었다는 선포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다 이루어 놓으신 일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 편에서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믿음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도대체 구원받는 믿음이란 게 뭘까요? 믿음이 뭔지 설명하는 아주 유명한 비유가 바로 이 의자 비유입니다. 자, 여기 의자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저 의자는 튼튼하게 생겼네. 앉으면 편하겠다. 이렇게 머리로 알고 동의하는 건 그냥 지적인 동의일 뿐이에요. 이걸로는 내 다리의 피로가 풀리지 않죠. 진짜 믿음, 즉 구원받는 믿음은 뭐냐? 바로 내 몸 전체를 그냥 의자에 완전히 맡겨서 털썩 앉아버리는 겁니다. 내 모든 무게를 의지하는 행위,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을 짚어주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아, 이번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라든지 건강하게 해주세요 같은 우리 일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믿음과는 조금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 바로 나의 영원한 운명 전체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만 완전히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개인적인 초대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당신이 결단할 차례입니다. 바로 그 영생이라는 선물을 받겠다고 결정하라는 거죠. 우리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 혹시 기억나세요? 천국 갈 확신이 있습니까? 였죠. 이제 그 질문이 이렇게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이 영생이라는 선물을 당신은 받기 원하십니까? 만약 네, 원합니다 라고 대답하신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세 가지 구체적인 결단의 단계를 보여줍니다. 첫째는 지금까지 나 자신을 믿고 의지했던 것에서 돌아서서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기로 바꾸는 거예요. 둘째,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이자 내 삶의 주인으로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죄를 향하던 내 삶의 방향을 백팔십 도 돌려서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거죠. 이 모든 내용의 결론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 구절일 겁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결국 구원은 우리가 뭘 해야 하는 복잡한 조건 리스트가 아니라 주 예수를 믿는다는 이 단순하고도 강력한 약속에 달려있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확신으로 가는 길에 대해 함께 걸어봤습니다. 왜 문제가 생겼는지, 그 해결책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까지 아주 명확한 지도를 본 셈이죠. 이제 길은 알려졌습니다. 선택은 이제 이 내용을 듣고 계신 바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방향으로 걸어가시겠습니까?